안녕하세요. 핑크핀룸의 다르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처음 오픈하는 날이라서 많이 긴장이 되고 떨립니다. 그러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먼저 핀룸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핀룸은 이 사각면에 핀이 박혀 있어서 핀룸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코바늘이나 대바늘은 바늘로 시작을 하지만 이 핀룸은 실을 직기에 걸어서 직조를 하는 방법입니다. 아마 보시고 계시는 분 중에서 하셨던 분도 계시지만 거의 안 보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리라 생각됩니다. 핀룸은 미국이나 이 유럽 쪽에서 많이들 오래전부터 했었고 지금도 하시다고 합니다. 물론 국내에서도 옛날 70년도 후반 80년도 초에 학교에서 교육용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어느 장소 구애받지 않고 바로 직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베틀이 커서 한 곳에서 이렇게 했지만 이 핸드 베틀이라고도 하지만 갖고 다니기 편하기 때문에 미니 베틀, 핸드 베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핑크 핀룸에 대해서 몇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핑크 핀룸은 이렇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핑크 컬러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견고하고 예쁜 컬러로 나와 있죠. 또 이렇게 사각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 요거는 난이도가 좀 높아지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핀을 이렇게 직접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핀의 높이가 0.3mm 정도 높은데 요즘 굵은 실이나 아니면 수세미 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핀의 높이를 좀 높였고요. 또 핀을 333으로 이렇게 배열을 했는데 패턴을 완성했을 때 이 조직 구성이 고르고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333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화살 표시, 보면 앞, 좌우 나가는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작과 끝을 바로 보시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핑크룸에 대해서 장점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바늘을 말씀드리면, 바늘을 보시면 끝부분이 이렇게 위로 휘어 있는데, 이거는 윗실과 아래실을 교차하기 위해서 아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 끝을 휘었고요. 이 바늘로 직조를 하시면은 한 3분의 1 정도 시간이 단축되기도 합니다. 지금 대부분 보면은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 보면은 핀룸을 직구로 구매하시는데, 저희 그 핑크 핀룸을 바로 구매를 하시면은 경제적인 면도 있지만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핀룸 구매에 대해서는 밴드나 다음 카페에 자막으로 보내드릴까 합니다. 앞으로 많은 작품을 단계별로 이렇게 많이 이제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을 해 주시면 정말 멋진 작품 많이 같이 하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여기 오늘은 처음이기 때문에 많이 미숙한 점이 많아서 떨리고 또 이렇게 또 버벅거리고 앞으로 연습 좀 많이 해서 좋은 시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